Ciao a tutti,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이탈리아어 대표 강사 플로리스입니다. 여러분들 왕초보 탈출 1탄 잘 듣고 오셨나요? 오늘은 왕초보 탈출 2탄이 어떤 강의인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왕초보 탈출 2탄을 완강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지 설명해드리려 제가 왔습니다. 그럼 같이 떠나볼게요. 자, 우선 어떤 분들이 왕초보 탈출 2탄을 들으면 좋냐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왕초보 탈출 1탄을 졸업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여러분들 완강까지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이제 왕초보 탈출 1탄을 하셨으니까 이제 2탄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가시면 우리 1탄에서는 굉장히 단순한 내용들이 많았잖아요. 그 단순한 내용을 뛰어넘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풍성하게 이탈리아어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요, 왕초보 1탄에서 현재 시제만 배웠었는데 이 현재 시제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시제로 나는 어제 무언가를 했다, 나는 앞으로 무언가를 할 것이다 처럼 세련되게 다양한 시제로 얘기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꼭 왕초보 탈출 2탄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짧고 단순한 문장에서 벗어나서 긴 문장도 유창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왕초보 탈출 2탄을 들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왕초보를 탈출하고 실력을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중급으로 또 기초반으로 가야지 하시는 분들 꼭 왕초보 탈출 2탄까지 저 플로리쌤과 함께 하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게 될 겁니다. 기대되시죠? 저희의 왕초보 탈출 2탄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1탄과 비슷합니다. 오늘의 주제, 지난 시간 떠올리기, 오늘의 미션 문장, 오늘의 학습 내용이 있고요. 대화로 연습해보는 대화로 말해보기, 오늘의 미션 완료. 그 다음에 이렇게 끝나기는 아쉬우니까 단어 하나와 표현을 더해드리는 표현 더하기까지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20분짜리 강의인데 정말 알차죠. 여러분들 왕초보 탈출 1탄 들어봐서 아시잖아요. 그쵸? 뭔가 짧은데 알차고, 그쵸? 뭔가 내용을 적게 한 것 같은데 많이 공부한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 아실 텐데요. 다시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먼저 오늘의 주제. 자, 이번에는요, 왕초보 탈출 1탄과는 다르게 이 숫자를 어떻게 읽는지 쓰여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 왕초보 탈출 1탄 하면서 숫자를 다 배웠을 거라는 전제 하에서 우리는 이제 글은 쓰여있지 않지만 저랑 같이 읽어보면서 우리 오늘의 내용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주제도 이렇게 조금 더 긴 문장으로 되어 있죠.
당연히 우리 복습을 할 거예요. 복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전 강의에서 배웠으나 좀 잊어버린 부분들 제가 이런 거 했었는데 기억나시죠? 하면서 기억을 떠올려 드리는 코너가 지난 시간 떠올리기고요. 당연히 오늘의 미션 문장 3개 확인하고 가야 되겠죠? 오늘의 미션 문장 3개를 확인하면서 우리가 수업 20분, 25분 뒤에는 여러분들이 이 3개의 문장을 이탈리아어로 멋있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에서는 어떠한 내용들을 배우냐? 새로운 동사들, 새로운 단어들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는 마리아에게 향수들을 선물한다. 뭔가 긴 문장 같은데 이 문장을 어떻게 이탈리아어로 이야기를 할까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관적으로 문장 구조를 끊어놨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합치면 한 문장이 돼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탈리아어 실력을 더욱더 단단하게 굳히는 작업을 하는 곳이 오늘의 학습 내용이에요. 당연히 우리가 학습 내용을 배워봤으면 이제 대화로 말해보면서 실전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요렇게 긴 문장들도 멋있게 이탈리아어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왕초보 탈출 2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미션을 완료하면서 앞에 여러분들께 제시드렸던 세 개의 한국어 문장들을 이탈리아어로 말할 수 있게 돼요. 계속 여러분들과 입으로 따라 읽으면서 반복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미션 완료 코너에서는 아, 이거 나 다 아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을 만큼 쉬워질 겁니다. 그리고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이런 ti amo, 너를 사랑해 와 같은 이런 표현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왕초보 탈출 2탄 이제 시작해봐야지 하면서 오리엔테이션 보셨을 텐데요. 그쵸? 자, 우리가 표현 더하기 총 30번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표현을 30개를 알게 될 거고 새로운 단어들도 표현 더하기에서 배우는 새로운 단어까지 30개의 새로운 단어를 알게 되는 거예요. 정말 많은 어휘력과 표현력이 늘어나겠죠. 자, 그러면 저희 시원스쿨 이탈리아 왕초보 탈출 2탄의 강의 특징이 어떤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왕초보 탈출 1탄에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번 왕초보 탈출 2탄에서는 꼭 필요한 내용만 간결하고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 이 왕초보 탈출 1강, 2강을 통해서 이탈리아어의 웬만한 것들을 다 아는 것은 사실 좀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내용만 여러분들께 꼭꼭 집어서 그 알짜배기 내용들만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탈리아어 기초 문법, 핵심 동사를 완벽하게 학습하시게 됩니다.
하루에 많으면 3개, 적으면 2개의 동사들을 같이 변화시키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과거 시제는 이런 게 있어요. 미래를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기초 문법과 핵심 동사를 진짜 가랑비에 옷 젖듯이 젖는 줄도 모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왕초보 탈출 2탄이 끝났을 때는 여러분의 기초 문법 실력이 굉장히 완벽하고 탄탄하게 다져지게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문법도 열심히 했고 문장도 여러 번 써봤고 했지만 말을 못하면 진짜 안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언어의 기능을 상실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입에서 이 문장들이 툭툭 튀어나올 수 있도록 제가 반복 말하기 트레이닝을 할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왕초보 탈출 1탄 수강하신 분들은 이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그쵸? 선생님이 앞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 읽어보세요. 왜 안 읽으셨어요? 잘 읽으셨어요? 제가 이렇게 또 리액션도 해드릴 테니까 같이 읽으면서 트레이닝 해볼게요. 자, 그리고 대화문 말하기를 통해서 실전 이탈리아어를 연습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탈리아 가셔서 쓸 수 있도록 그런 문장들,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로 대화를 만들어 봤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우리 강의를 수강하면서 이탈리아어를 실전적으로 연습하게 돼요. 그리고 선생님 발음 좋죠? 그래서 제가 원어민 같은 세련된 발음으로 여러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발음에 정말 공을 많이 썼는데요. 여러분들의 원어민 같은 세련된 발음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공을 들인 강의입니다. 이게 우리 강의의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왕초보 탈출 2탄을 1강부터 30강까지 완강을 한다면 정말 한 강 한 강씩 잘 따라오시고 복습도 하시고 정말 열심히 하신다면요. 기초적인 이탈리아어를 마스터하게 됩니다. 현재 시제, 현재 진행, 과거, 미래 시제 이런 시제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멋있게 이탈리아어를 말씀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보세요. 현재, 현재 진행, 과거, 미래. 다양한 시제를 활용해서 말할 수 있게 되는 마법이 펼쳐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현지인과 기본적인 스몰 토크를 할 수 있게 되고요. 한국어를 보고 이탈리아어로 말할 수 있고 또 한국어를 보고 이탈리아어로 글을 쓸 수 있도록 제가 트레이닝 해드릴 겁니다. 자, 왕초보 2탄도 여러분들 저 플로리쌤과 함께 1강부터 30강까지 같이 완강하면서 여러분들의 이탈리아 실력을 튼튼하게 다지고 또 실력을 쑥쑥 업그레이드 하면서 가볼게요. 자, 우리는 강의실에서 만날게요. 제가 강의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 올 때까지 이러고 기다릴게요. 그러면 강의실에서 만나요. 차차오!